영상이 끊겼는데 흰 색깔이 나와가지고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뭐지? 하면서 음, 꺼봤습니다. 어, 잠깐 저 얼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나온다. 어우, 야, 차도랑 거의 내리막길이랑 비슷, 비, 비슷비슷 하거든요? 신호 위반! 김반이 신호 위반! 절로 건너려고 하고 있습니다. 절로 건너려고 하고 있... 근데 원래 신호 위, 자전거 타고 신호 위반을 해도 되는 건가? 근데 차가 막혀 있는데? 다, 이거 천천히 가야 돼. 박으면은 내가 물러낼 수도 있어. 이거 자전거 운전을 잘 해야 돼요. 잘 안 쫓아올 것 같아. 진짜다. <laughs> 빵이고? 저 동생이 왜 공원에 있을까? 공원은 누구나 아는 거 아닌가요? 무궁화공원? 아, 제가 무궁화공원 이쪽에서 그 이, 선착순 이십 명 그거 하려고 합니다. 어, 게시물에 올린 거 알죠? 하나, 둘, 셋, 넷. 시우 지겨워, 시우 증오해, 시우 제일 싫어, 시우 싫었다, 시우는 네가 바보야 비해. 그래서 정말 죄송 너 달리 웃어 못생겼어 구려 더러워 가진 사람 일 없으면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어 인정도 신세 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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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근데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자전거 타면은 안 더워요. 저의 꿀팁. 아, 그리고 저의 잘하는 것. 태권도, 운동. 취미가 운동입니다. 아, 저 자전거 쫀득해가지고 물로 닦아러 올게요.
물로 닦고 오기. 아, 아, 제 손도 찐득해가지고 오른손 왼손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 손으로 여기 닦아주면은 어, 좋아진다. 응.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